여러분, 도키와미국주식입니다. 이틀 전 테슬라는 로보택시 관련 이벤트가 8월에서 10월달로 미뤄진다는 뉴스와 함께 주가가 8%가량 이렇게 하락을 하였는데요. 어제인 바로 그 다음날 여기 이렇게 3% 반등하면서 강한 모습을 다시 한번 더 보여주었습니다. 24년 7월 5일 멤버십 분들 상으로 분석드린 것과 같이 3년에 걸쳐서 테슬라의 주가를 억누르고 있었던 여기 231달러대 저항선이 뚫렸었고요. 이것이 이제 반대로 지지선 역할을 할 것이기 때문에 231달러는 비중을 만약 늘린다면은 대응을 할 수 있는 하나의 기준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테슬라의 주가는 이처럼 233달러를 찍고 바로 반등하는 모습을 순식간에 보여줬습니다. 어떠한 과정을 거쳐서 반등하는지를 보기 위해서 옵션 현황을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7월 13일 새벽 12시에 공유드린 자료를 참고해보면은 지난주 금요일은 옵션 만기일이었던 만큼 굉장히 옵션 변동성이 강한 하루였는데 장전 기준으로 여기 230달러대 잡힌 풋옵션이 1650개였다면은 12시가 되자 풋옵션이 순식간에 3분의 1어치인 546개로 줄어든 모습이 포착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반대로 250달러대 콜옵션이 1620개에서 이렇게 순식간에 3560개로 늘어난 모습이 발견되었다라고 바로 이렇게 분석을 드렸는데, 풀옵션이 줄어들고 콜옵션이 늘어난다는 것은 하방압력은 약해지고요, 상방압력은 강해진다는 것으로 250달러대 콜옵션이 강해지는 것이기 때문에 주가가 250달러 언더면은 250달러로 끌려 올라가되 250달러 위로 올라가면은 250달러대 콜옵션이 수익 실현하는 과정에서 250달러 언더로 또 주가가 끌어당겨진다는 의미로 250달러 주변에 머무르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게 전날 밤 12시에 미리 분석을 드렸고 그 다음날 13일 오전에 확인해본 결과 결국 옵션 만기일이었기 때문에 콜옵션과 풀옵션은 여기 250달러대에 밀집하면서 233달러로 하락하고 있었던 테슬라의 주가를 250달러대로 끌어올리는데 성공했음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바로 다음 주인 7월 19일 옵션 만기일 기준으로 어떻게 포지셔닝이 되는지를 알아보는 것인데요. 7월 19일을 앞두고 옵션 세력들은 여기 250달러에 콜옵션을 많이 잡았고요. 230달러와 240달러의 위치에 풀옵션을 잡은 상태로 오늘 기준으로 다음 주의 트레이딩 범위는 230달러에서 250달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중요한 것은 어느 쪽의 범위가 먼저 늘어나냐에 따라서 방향성이 정해진다는 것인데, 250달러 이상의 위치에서 콜옵션이 다음 주 월요일을 시작으로 늘어나는 모습이 포착된다면 주가가 상방 압력을 받을 가능성이 커진다는 의미이고요. 반대로 240달러 언더의 위치에서 풀옵션의 수량이 늘어난다면 주가가 하방 압력을 받을 가능성이 커진다는 의미가 됩니다. 물론 어디 쪽에서 더 많은 수량이 잡힐지는 제가 매일 트래킹을 하고 있으니 텔레그램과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를 통해서 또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단기적 관점에서 옵션 현황을 봤으니 이제는 한 발자국 멀리서 옵션 현황의 전체적인 흐름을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지난번에도 업데이트를 드렸듯이 여기 첫 번째 상단의 부분은 바로 테슬라 프리미엄을 의미하는 부분으로 주황색은 콜옵션 프리미엄이고 초록색은 풋옵션 프리미엄으로 여기 이렇게 피크를 한번 찍은 뒤에 빠졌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프리미엄이 빠지자 주가 또한 함께 이렇게 8% 정도 빠졌다는 것을 여기 검정색 지표를 통해서 볼 수가 있는데요. 프리미엄이 빠진다는 것은 부동산으로 말하자면은 P가 너무 높아진 나머지 더 높은 가격대에 베팅하는 것을 멈췄다는 것을 의미하며 더 이상 높은 가격대에 콜옵션이 나오지 않자 콜옵션의 물량들이 갑자기 이렇게 낮은 가격대로 잡히기 시작하면서 거래 체결되는 콜옵션의 수량이 높아졌고요. 그 과정 속에서 프리미엄이 이렇게 하락하였고 주가 또한 함께 하락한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것은 프리미엄이 앞으로 하락할지 말지에 대한 여부입니다. 프리미엄이 약 70의 위치에서 이렇게 하락하면서 64의 위치까지 이렇게 떨어지긴 했지만 64 또한 다른 기간대의 프리미엄과 이렇게 비교를 해서 보면은 여전히 사실 높은 위치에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다른 호재 이벤트가 있다면은 다시 프리미엄이 여기서 반등을 해서 검정색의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겠지만 여전히 프리미엄이 이렇게 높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여기 다른 때 프리미엄과 같이 보수적으로 이번 프리미엄 또한 하방을 받을 수 있는 확률이 더 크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안전할 듯 합니다. 이처럼 저는 꾸준히 저희 멤버십 분들 상으로 현재 진행형으로 테슬라에 관련된 분석을 매일 여기 테슬라 리서치 쪽에다가 업데이트를 드리고 있고요. 엔비디아 또한 여기 동일한 방법으로 옵션 현황 쪽에다가 이렇게 매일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 함께 하시면서 조금이나마 안정적으로 확률에 따른 투자를 꾸준히 이어나가고 싶으시다면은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와 텔레그램 그리고 Patreon 등을 통해서 서포트를 하고 있으니 고정 댓글을 참고 바랍니다. 참고로 공유드리는 제 자료와 리서치들은 똑같고요. 소통하는 방식만 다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수급 현황을 보겠습니다. 수급 현황에서 리딩 쪽은 가장 좋은 분면이고요. Weakening은 수급이 약해지는 곳이며 여기 lagging은 수급이 가장 안 좋고 improving은 수급 현황이 개선되는 곳인데요. 테슬라 경우는 여기 Consumer Discretion Index에 위치해 있고요. 어제 반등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방향은 조금씩 리딩 쪽에서 여기 weakening 쪽으로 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틀 전에 이렇게 8% 정도가 하락하면서 방향을 여기 90%로 이렇게 꺾었고요. 어제 3% 정도 반등이 나왔지만 방향은 여전히 이렇게 수급이 약해지는 분면 쪽으로 내려가고 있는데 지금까지 주가 흐름은 여기 leading 쪽에 있었기 때문에 매우 좋았지만 이제 수급 현황이 weakening 쪽으로 가게 되면은 더 악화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바입니다. 테슬라의 주식 수량을 늘리든 그게 어떤 주식이든 간에 여기 leading 쪽은 항상 주식이 잘 나갈 때 위치해 있는 분면이고요. 많은 분들이 이 위치에서 주식을 살려고 하는데 이 위치에서 사면은 고점에 물릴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포지션 새롭게 잡거나 추매를 할 때는 여기 lagging에서 살 때가 제일 안전한 편입니다. 테슬라 경우는 개인적으로 상승 추세가 꺾였다고 생각되질 않기 때문에 제가 만약 테슬라 상으로 매수로서 대응을 한다면은 테슬라의 위치가 여기 weakening에 들어왔을 때 그때 조금 더 수량을 늘릴 듯 합니다. 왜냐면 여기 weakening 갔다가 다시 이렇게 tech가 보여주는 것처럼 유턴을 해서 leading으로 갈 확률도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는 테슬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테슬라 또한 거시경제 흐름에 따라서 영향을 받을 수 있는 만큼 최근 경제 성장률이 조금씩 약해지고 있는데 이것이 테슬라를 포함해서 전체적인 빅테크를 대상으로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최근 들어서 CPI가 컨센 대비해서 낮게 나왔는데 많은 투자자들의 예상과 달리 정작 나스닥은 하락하고 중소형주들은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천천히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여기 하얀 색깔은 바로 G7의 기대 수익률이고요. 파란 색깔은 바로 yield curve로 두 개의 지표가 함께 간다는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G7의 기대 수익률이 올라간다는 것은 반대로 G7의 전체적인 multiple이 떨어진다는 의미로 주가가 하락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서 주가가 올라가면은 기대 수익률이 떨어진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주가가 떨어지면은 그만큼 저평가가 되기 때문에 미래에 내가 기대할 수 있는 수익률이 올라가서 기대 수익률이 올라간다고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기대 수익률의 흐름을 보시면은 2023년 9월달 정도로 시작으로 해서 꾸준히 하락을 이어나갔는데 그 말인즉슨 반대로 주가는 꾸준히 상승을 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럼 그 와중에 그 뒷배경에 있는 여기 파란색 지표로 보도록 할 텐데요. 이것은 yield curve로 10년 국채금리에서 2년 국채금리를 빼면 나오는 지표입니다. 그런데 잘 보시면은 이렇게 10년 국채금리 빼기 2년 국채금리를 한 이 yield curve의 지표가 천천히 하락을 했다가 최근 들어서 이렇게 갑작스럽게 상승을 했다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흐름은 2년 국채금리가 10년 국채금리보다 더 많이 빠지면서 발생한 결과입니다. Yield curve의 수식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10년 빼기 2년인데 2년이 더 많이 빠지면서 더 많은 마이너스를 기록했으니 아까 말씀드렸던 수식인 10년 빼기 2년인데 2년이 더 많이 마이너스가 되었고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되니 yield curve는 플러스 쪽, 즉 상승하는 쪽으로 방향이 잡히는 것입니다.
여기서 2년 국채금리가 더 많이 빠진다는 것은 경기가 점점 식어가는 나머지 이제 곧 금리 인하가 올 것이라는 기대감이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CPI와 같이 매크로 지표가 약하게 나오면서 금리 인하의 기대감이 높아진다는 것은 2년 국채금리가 10년 국채금리보다 더 많이 빠지게 됨을 의미합니다. 그럼 yield curve는 높아지고 동일한 상관계에 있는 G7의 기대 수익률도 마찬가지로 하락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상승을 하고 기대 수익률이 높아진다는 것은 반대로 G7의 multiple이 빠진다는 것, 즉 주가가 하방을 받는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므로 매크로 지표가 약하게 나와서 yield curve가 높아진 결과가 나온다면 빅테크에는 좋지 않은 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테슬라와 거시경제 측면을 한번 다뤄봤는데요. 거시경제나 테슬라, 엔비디아, 원유 등 꾸준히 제가 현재 진행형으로 계속해서 분석을 드리고 있고요. 혹시라도 모르는 게 있다라거나 하시면은 언제든지 질문을 여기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나 텔레그램에 남겨주시면은 제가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분석은 여기까지 했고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